어우,
어우, 씨.
아니에요.
어우, 어우.
Oh my god, oh my.
아.
저기 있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 만날 거예요.
새로운 게스트?
네.
오.
저번에 멜로디 오십 오십 답 진행하신 거 기억하시죠?
아.
여전히 예쁘네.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괜찮으시죠?
저만 믿어요.
오.
어, 어, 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와. 헐. <laughs> 오랜만이야.
Hi, 날씨가 너무 좋죠, 오늘.
안녕하세요. 어? 둘이 아는 사이예요?
어, 알아요.
저요? 네.
오, 혹시 괜찮으시다면 자기소개 혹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네네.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유학생 송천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즈베키스탄.
네, 미인 나라에, 아이고, <laughs> 이런 말 하면 되는 거죠?
우즈베키스탄.
네? 뭐라고요?
미인 나라 우즈베키스탄이라고.
아, 미인의 나라고? 마기꾼 아니죠?
네, 네. <laughs>
<laughs> 저희 여기 오돌투어 처음에 온 사람 신고식이 있어요.
아,
오십오 오십 답이라고 혹시 아세요?
들어봤죠?
오십 가지 질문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 답을 이야기해 주시면 되거든요. 제 옆에 있는 키미야가 진행을 해줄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키미야가 질문을 하면은 그냥 그걸 답을 얘기해 주시면 될 거예요.
저 쉽게 쉽게 부탁할게.
<laughs>
이름?
파리던 전사죠.
이름의 뜻은?
어.
한국 이름은 천사.
송천사입니다.
어, 생일은 언제예요?
시월 십칠일입니다.
고향은?
오.
타슈켄트, 우즈베키스탄 수도.
오.
네.
혈액형.
모양.
오.
오형?
네.
오.
어, 나도 오형.
아, 진짜?
오, 나도 오형.
<laughs> 오.
아, 오, 오!
어, 우리 셋 다 오형. 오.
키는?
백육십육.
몸무게.
지금 살찐 것 같은데, 오십.
남이 부르는 내 별명은?
예쁘니?
오.
<laughs>
내가 원하는 내 별명은?
토네이도?
어?
토네이도 왜요?
네, 너무 급하니까요.
급하다고요?
네.
아, 본인 빨리빨리 하세요?
네, 빨리빨리 하는 거예요.
아.
팔 사이즈?
네.
아, 취미.
넥스트! 춤!
오, 댄스!
오. 내가 생각하는 장점은?
예뻐요.
잠깐, 아, 아.
예쁘네.
내가 생각하는 단점은?
예뻐요. <laughs> 네.
단점이라고?
다, 잠깐, 단점이 예쁘다고요?
어, 장단점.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달라서요. 네.
내가 너무 예뻐서 티가 나다.
어. 아, 너무 인기가 많아서, 어,
와.
부담이 돼요, 가끔.
부담이 되구나.
Oh my god. 좋아하는 운동은?
익스트림 스포츠.
오늘 진짜 날 지치겠다. 응?
좋아하는 음식?
찜닭!
찜닭.
아, 진짜 못 참지.
아, 찜닭 먹고 싶다.
네.
아.
아, 먹고 싶죠?
아.
<laughs> 사월.
좋아하는 계절은?
그때가 제일 아름다워서.
근데 딱 벚꽃 필 시기이다 보니까,
네, 맞아요.
봄이죠.
아.
봄. 좋아하는 색깔.
어, black?
좋아하는 브랜드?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어.
어, 카디스타!
Vuitton.
밤하늘의 펄!
밤하늘의 별.
Better than the limit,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Vuitton.
에이.
에이.
저기요, 운전.
네.
네, 죄송합니다.
좋아하는 노래.
Baby, baby,
Baby, oh, like baby, baby.
좋아하는 가수?
저스틴 비버.
오, 저스틴 비버!
오, 찐팬이네.
네.
어, 네, 와.
십오 년 차예요.
와, 와우.
와, 저스틴 비버 보고 계시나요?
오빠님, I love you so much.
<laughs> Are you looking?
좋아하는 연예인.
지창욱?
좋아하는 책.
좋은 사람에게만 좋은 사람이면 돼?
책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좋아해요.
오.
좋아하는 티비 프로.
프로듀스 백일?
좋아하는 영화.
해리포터?
해리포터 시리즈 다 보셨어요?
네, 다 봤어요.
해리포터 좋죠.
해리포터랑
해리포터가 영화인가?
영화지.
아,
영화지. 근데 시즌이 좀 많아서 드라마 안 나오지.
영화지. 어, 시즌이 많아.
해리포터를 안 본 자.
어, 아, 진짜. 아, 안 되겠구만.
어, 어떻게 못 보니?
그러니까, 안 볼 수, 아, 못 봤어.
어떻게 못 봤지?
시간 없어요.
아, 시간, 오케이, 알겠어요. 네.
잘하는 요리.
라면?
제일 좋아하는 선물. 돈 말고.
아, 옷 만들어 마셨던 사람이 있었어요.
옷이요?
네, 세상에 딱 하나만 있는 옷.
오, 오.
와, 옷 사이즈는?
음.
기분 좋을 때마다 밥을 잘 먹어서 그때는 라지. 기운 떨어지면 S. <laughs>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차이가 많이 나는데?
오.
제일 좋아하는 액세서리?
반지.
정이요?
자기 전에 꼭 하는 게 있다면?
얼굴 마사지?
오,
오, 얼굴 마사지.
예.
대박. 역대 최장 수면 시간은?
요즘은 여덟 시간.
여덟 시간이 최대예요?
여러분, 대학교 들어가시면은 잘 데가 없어요. 잘 시간도 없고. 여덟 시간만 자도 그냥
아,
음,
감사하다고 해주세요.
공감 가요?
아니요.
<laughs>
항상 들고 다니는 물건은?
립스틱.
아끼는 사람은?
우리 엄마?
존경하는 사람은?
에스엠 대표 이수만 대표님.
오, 본인의 좌우명은?
미니멀에서 맥시멈 만들자.
어릴 적 꿈은?
스파이 되는 거.
음.
뭐라고?
스파이요?
<laughs> 네.
스파이?
그래서 제가 언어를 많이 공부했었거든요.
놀러 가보고 싶은 곳은?
우도.
자주 가는 장소는?
연습실.
첫사랑은 몇 살에?
일곱 살 때?
사귀어본 사람 수는?
기억이 안 나요, 정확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아서.
네.
나의 이상형은?
똑똑한 사람?
가장 하고 싶은 데이트는?
피크닉.
결혼에 대한 환상은?
제국? 제국.
제국?
네. 결혼 자체가 제국이라고요. 나의 제국을 만드는 거.
아, 아예 제국을 만드는 거.
네.
아, 말버릇은?
아.
어우,
<laughs>
어우, 씨.
아니에요.
어우, 어우.
Oh my god, oh my.
아,
아, 편집하기 힘들다.
거울을 볼 때 무슨 생각해요?
음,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laughs>
와.
요즘 가장 큰 행복은?
졸업.
아, 오,
졸업했어.
아, 올해 졸업했어요?
축하합니다.
올해 졸업한 거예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언제 졸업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비 오는 날 가장 하고 싶은 것은?
<laughs>
독서?
자신의 보물 일 호는?
사랑하는 사람들?
최근 가장 가지고 싶은 것은?
에어바드.
몇 살 돼?
갤럭시 거 새로 나왔잖아요. 그거 한번 갖고 싶어요.
지금 백억이 생기면 하고 싶은 것은?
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열기.
엔터테인먼트 열기요?
네.
엔터테인먼트.
오.
와이피가 뭐냐면 제 성이랑 이름, 여권 이름을 붙이면 첫 글자가 와이피로 시작을 하니까.
음.
아, 요즘 가장 큰 고민이 있다면?
하, 우크라이나 약간 생각하면 좀 네, 공감이 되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마음에 걸리죠, 그게.
백 개를 다, 아니, 백 개를. <laughs> 오십 개를.
오십 개. 저기요, 수학
<laughs>
네, 뭐라고요?
공부하셨나요?
아니, 백 개잖아요.
똑똑똑.
오십 개 문자? 문제? 그리고 백 개 다, 이렇게. 아, 뭐, 오십 개라.
사, 사람마다 이렇게 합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해해줘야죠.
막내니까 이해해줘야
네네네. 자, 이렇게 해서 오십은 오십 다 끝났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자, 혹시라도 송천사님에 관해서 혹시라도 궁금하시거나 좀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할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